예전에는 그렇게 일원화가 됐었는데요. 요즘에는 일요과정, 인문과정 해서 두 개로 나눠서 고등학교 진학을 하는 친구들 그중에서 고르도록 돼 있어요.
쉽게 말하면은 안마 쪽으로 직업으로 나갈 건지 인문계처럼 대학을 갈 건지를 구분을 해서 공부를 한다는 거죠.
네. 네. 네, 요즘에는 그렇게 바뀐 지가 좀 됐어요.
네네. 그렇게 하면 되고, 저보다 오늘 녹음실에 먼저 오셨어요. 근데 저는 이제 먼저 와서 모시고 올라오려고 그랬는데 이런 질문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안 보이시는 거예요?
네. 아니요, 아주 안 보이는 거 아니고 이제 사물을 흐릿하게 구분하는 정도고요.
네. 아, 흐릿하게.
시각장애인이라고 하면 혹은 맹인이라고 하면은 아예 안 보이는 사람들을 많이 상상을 하세요.
네.
그런데 법적으로나 이제 실제적으로 복지카드라고 해서 이제 시각장애인임을 증명하는 카드를 발급받는 사람들은 중에 아예 안 보이시는 분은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고요.
음.
저처럼 어중간하게 보는 친구들도 있고, 아니면은 빛과 어둠만 구분하는 친구, 아니면은 한쪽 눈 실명만 해도 육 급 장애인이 될 수도 있어요.
음. 한치님은 어느 정도 이제 형체가 구분이 되는 정도로 보이시는 거네요.